자, 일단 새매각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매각이라고 해서 새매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새매각은 언제나 비교 대상으로 재매각이 등장을 하는데 언제 새매각인지 언제 재매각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매각은 입찰을 실시하였으나 매수인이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기일을 정하는 것. 포인트는 매수인이 결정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왜냐? 재매각인 경우에는 뭐 밑에 나오지만 재매각은 매수인은 결정이 된 거예요. 왜냐? 매각대금 납부 명령을 받고도 돈을 안 낸 거지 매각 허가 결정까지는 받은 사람입니다. 즉 재매각인 경우에는 매각 허가 결정을 받고, 우리 순서가 매각 허가가 먼저죠. 매각 허가 결정 받으면 이자가 매수인으로 되는 거 아닙니까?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아니라 이름이 매수인으로 바뀌죠. 그런데 매각 허가 결정 받고 그러면 너 이제 매수인이니까 매각대금 마저 내야지. 보증금 빼고 나머지 매각대금 납부해야지. 매각대금 납부 명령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매각대금 납부 명령을 받았음에도 대금 납부를 안 한 거죠. 그럼 새매각이랑은 어디서부터 차이가 있는 거죠? 여기서부터 차이가 있는 거죠. 자, 이 사람은 이미 매수인이 된 겁니다. 허가 결정 받고 돈을 안 낸 거예요. 그랬을 때는 재매각. 새매각은 여러 사유가 있지만 어떤 사유에서든 매수인이 결정되지 않았을 때 열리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둘의 결정적인 차이는 이렇습니다만 쉽게 돈 안 낸 경우에는 재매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저는 이게 공부할 때 굉장히 좀 처음에 공부했을 때 굉장히 헷갈렸는데 유치하게 재매각이니까 지읒이죠. 그래서 지읒이니까 쩐 돈에 관련해서 돈 안 내고 도망갔다 이러면 이제 재매각이 열리는구나. 요렇게 좀 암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즉 둘의 용어는 용어상의 차이가 있는데 실무적으로 경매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도 그냥 둘 다 뭉뚱그려서 새매각이라고 표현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엄밀한 용어에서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새매각과 재매각이다. 자, 내용 다시 보시면 매수인이 매각대금을 납부하지 않아서, 자, 이거는 기본적인 전제가 이미 허가 결정은 났고 그 뒤에 매각대금 납부 명령도 있었지만 대금을 납부 안 한 거죠. 그런 경우에 벌어지는 재매각과는 구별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림 보시면은 자, 입찰이 있었어요. 그런데 매수인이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혹은 최고가 매수 신고인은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어찌된 영문인지 매각 불허가 결정을 받아서 최종적으로 허가 결정을 못 받았습니다. 아니면 아예 매각기일에 처음부터 등장을 안 했을 수도 있겠죠.
자, 이거 2억부터 시작합니다 라고 했는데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뭐 이런 경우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둘 다 새매각이다라는 거죠. 반면에 매수인이 있었고 매각 허가 결정도 받았지만 돈을 안 낸 겁니다. 그랬을 때는 재매각을 실시한다라는 거죠. 새매각은 경우에 따라서 매각대금을 낮추는 경우도 있고 낮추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재매각은 최저 매각대금을 낮추지 않습니다. 왜냐? 돈 때문에 벌어진 일이 아니기 때문에, 즉 개인적인 사유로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재매각의 경우에는 최저 매각 가격을 감하지 않습니다. 자, 새매각입니다. 사유. 매각기일에 지금 뭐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크게 보면은 매수인이 없는 겁니다. 매수인이 없는 건데 경우에 따라서 매각대금, 최저 매각대금을 낮출 수도 있고 낮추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자, 첫 번째 유추하면서 보시면은 굉장히 재밌겠죠. 매각기일에 허가할 적법한 매수 가격의 신고가 없어서 매각기일이 최종적으로 마감된 경우, 자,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중고 어플, 중고 물건을 올려서 사고팔고 할 수 있는 어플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물건을 올렸어요. 야심차게 올렸어요. 제 스스로 이것을 감정했을 때, 즉 이 물건의 가치를 좀 감정했을 때 이거 못 받아도 내가 이거 5만 원 주고 산 거니까 나 이거 별로 몇 번 들지도 않았는데 이거 3만 원에 팔아야 되겠다 라고 하면서 그걸 3만 원에 올렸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채팅도 안 오고요. 하트도 안 눌러요. 그럼 이게 무슨 뜻이죠? 이게 이 가격에 대비해서 이 물건이 그 값어치가 좀 떨어지는 거죠. 즉 가격과 물건의 상태가 맞지 않는 겁니다. 그런 경우에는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사람들 보는 눈도 없네 이래야 됩니까? 아니면 제가 그걸 팔기 위해서는 아, 나는 3만 원이 적정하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2만 5천 원으로 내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겠죠. 마찬가지로 매각기일이 열렸는데 아무도 그 가격에 산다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면 뭐가 문제인 거죠? 그 사람들이 좋은 물건 못 알아보는 건가요? 아니죠. 가격이 비싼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새매각 절차가 열릴 때는 우리가 소위 유찰이라고 해서 최저 매각 가격을 낮추게 되죠. 이러한 경우에는 최저 매각 가격을 상당히 낮춘 후 새매각 기일을 정하여 공고한다라는 겁니다. 요거 중고 어플 생각하시면 되겠죠. 내가 물건을 열심히 요거 3만 원 받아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아무도 안 산다. 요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매각 결정기일에, 자, 매각 결정기일이 나왔다. 이건 뭐죠, 그러면? 매각 결정기일까지 나왔다라는 거는 일단 최고가 매수 신고인은 나온 겁니다. 그죠? 최고가 매수 신고인은 나왔는데 매각 결정기일에 집행법원이 그 최고가 매수 신고인에 대해서 허가할 수 없는 사유가 있어. 이거 뒤에 나오는데 매각 불허가 사유가 있어서 그자한테 매각을 불허한 겁니다. 즉 매각 불허가 결정이 떨어진 겁니다. 자, 이건 어떤 사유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제가 물건을 올렸습니다. 요거 내가 생각해보니까 5만 원 주고 샀는데 3만 원에 팔아야 되겠다라고 해서 똑같이 3만 원에 올렸어요. 그러니까 여러 명이 저한테 채팅을 주고 막 하트를 눌렀어요. 제가 사겠습니다. 제가 사겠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여러 명이 산다고 하니까 나랑 제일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팔아야 되겠다. 혹은 제일 먼저 사겠다고 한 사람한테 팔아야 되겠다. 이제 결심을 한 거죠. 그래서 누군가와 주고받기로 했습니다. 사기로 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는 죄송합니다. 저 이 사람한테 팔기로 했어요. 라고 한 거죠. 근데 이 사람 아이디가 낯이 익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 왜 이렇게 아이디가 낯이 익지? 라고 해서 찾아봤더니 옛날에 저한테 사기친 사람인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 사람한테 팔고 싶은 마음이 사라졌죠. 자, 근데 저는 그래서 이 사람한테 예전에 작년에 저한테 사기친 사람 아닙니까? 나 당신한테 팔지 않을 겁니다. 라고 하면서 그 사람한테 안 팔겠다고 선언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아, 이거 가격이 문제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는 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사람이랑 내가 사고 팔기로 했는데 이 사람의 개인적인 불허가 사유로, 즉 이 사람이 채무자는 이 절차에 매수인으로 등장하면 안 되는데 채무자가 몰래 등장해서 산다라고 했다든지 이러한 경우에는 불허가 사유인데 그 사람의 개인적인 사유로 매각 불허가 결정이 나왔다면 가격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는 새 매각기일이 열려도 최저 매각 가격을 낮추지는 않습니다. 똑같이 새 매각이라 하더라도. 자, 이번 내용 마주 보시면 매각 불허가 결정 등이 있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집행법원이 매각을 최종적으로 불허하는 경우에는 종국적으로 매각을 불허가 사유가 종국적으로 매각을 불허할 수 있는 사유가 아니고 다시 매각을 실시할 수 있을 때는, 즉 부동산 등이 멸실됐다 이러면 아예 불허하면서 다시는 이 부동산에 대해서 경매 절차가 다시 열리지 않겠죠. 그런데 그런 절차가 아니라 예를 들어 채무자, 제가 아까 예로 들어드렸던 거, 채무자가 등장해서 그자한테 못 파는 경우, 그러면 이 부동산 경매 절차 자체가 아예 못 파는 절차는 아닌 거죠. 부동산이 없어진 것처럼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에는 불허 결정을 하면서 다시 열 수는 있는데 그때는 새매각 절차를 진행할 수 있고 이때는 낮출 수 없다. 즉 가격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아니니까. 그 사람이 채무자가 뒤에 나오지만 채무자가 이렇게 모자 쓰고 등장해서 제가 2억 5천 주고 샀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채무자가 그걸 알아서 어떻게 할 수도 있냐면 와이프를 보낼 수 있어요. 아, 채무자 안 되는구나. 그러면 당신이 갔다 와 라고 하면서 이제 그 모자를 와이프한테 딱 씌워주는 거죠. 그래서 와이프가 갔습니다. 근데 입찰일 날 채권자들이 쭉 앉아 있는데 채권자들이 이 채무자의 지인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 아는 거죠. 와이프든 뭐 아들이든 딸이든 다 아는 겁니다. 근데 와이프가 다 와가지고 최고가 매수 신고인은 어디에서 오신 누구입니다 하는데 채권자들 다 째려보는 거죠. 저 사람 채무자가 보내서 온 와이프다라는 겁니다. 그런 경우에도 그 사람한테 불허가 결정을 떨어지게 됩니다. 불허가 결정을 내려줘야 됩니다. 이 경우에는 가격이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닌데 가격을 왜 내립니까? 그래서 이때는 최저 매각 가격을 낮추면 안 된다라는 거죠.